어, 시작한 지 얼마 안 됐, 어, 바로 한 마리가. 안녕하세요, 뺑구TV 병현입니다. 오늘도 제가 국동항에 갑오징어를 잡으러 나왔습니다. 자, 긴 말 필요 없이 빨리 한번 가봅시다. 자, 가시죠. 현재 포인트는 어, 지금 그냥 주차하고 먹물이 많은 곳에 그냥 바로 포인트를 잡았습니다. 국동항 전체가 뭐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는데, 뭐 그래도 좀 찾기 힘드시면은, 포인트를 찾기 힘드시면 바닥에 먹물이 많은 곳에 가셔서 낚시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첫 캐스팅을 했는데 뭐 바로 올라오진 않을 것 같고요. 일단 해보겠습니다.
어, 시작한 지 얼마 안 됐, 어, 바로 한 마리가, 아, 바로 한 마리 올라와주네요. 바로 한 마리. 이야, 씨알 좋습니다. 이야. 자, 이렇게 바닥에 때려갖고 먹물을 빼주시고 그 다음 잡아야 안전합니다. 자, 사이즈가 제법 많이 커졌는데, 음, 손바닥만 하네요. 손바닥만 해. 아, 자, 자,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사이즈 좋습니다. 아, 사이즈 좋네요. 자, 몇 번 던지고 나니까 벌써 시간이 네 시 십이 분입니다. 한 십오 분 정도 더 하다가 철수를 하겠습니다.
자, 보니까 한 마리로 끝인 것 같습니다. 아, 시작하자마자 한 마리 나와서 기대를 했는데 한 마리가 끝이네요. 그래도 한 마리 잡은 게 어딥니까? 그쵸? <laughs> 자, 이제 마지막 캐스팅하고 오늘은 이만 철수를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한번 하고, 자, 다 이렇게 마지막 했을 때 한 마리가 나와주면 정말 기분이 좋은데 보통 그럴 일은 없더라고요. 음...
Nope.
한평생이 지난 후.
자, 마지막까지 나와주지는 않았네요. 자, 저는 이만 철수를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잡은 갑오징어 한 마리 사이즈가 정말 좋습니다. 사이즈가 진짜 좋아요. 자, 물리지 않게 조심하고, 자, 사이즈가 요만합니다. 자, 통통하죠? 자, 금방 막 철수해서 차에 도착을 했습니다. 오늘 시작하자마자 한 마리가 바로 낚여가지고, 아, 오늘 좀 되겠구나 싶었는데, 어, 첫 끝발이 개끝발이라고, 네, 한 마리만 잡고 지금 한 시간 정도, 한 시간 반 정도 했는데 안 나와가지고 지금 철수를 했습니다. 처음에 갑오징어 입질이 쭉 낚싯대를 당기길래 챔질을 했는데, 예, 바로 한 마리가 올라와줬는데 사이즈가 지금 많이 좋아졌어요. 그래서 어, 지금 낚시 오시는 분들은 충분히 어, 손맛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이 차전으로 지금 쭈꾸미 선상 낚시를 예약해 놔가지고, 예, 거기를 가봐야 돼서 이제, 자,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